사를 이제 그 가로 안에 있는 식을 식에다가 곱해주면
아, 아, 곱해준 거군요.
네, 네,
아, 그래서 어, 곱해줘서 팔 엑스 이렇게 나오는 거고, 곱해줘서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아, 그게 이해가 좀 안 됐어요, 선생님.
어, 네.
예, 그러면요. 삼백칠십사 번 어떻게 푼 거예요?
어, 이제 삼백칠십사 번도 마찬가지로 이제 가로에 이제 있는 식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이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제 곱해주면 이러한 식이 나오고, 이것도 이제 x는 앞으로 모아주고 이제 상수항은 뒤로 빼주면 어, 마이너스 이엑스는 이가 나오고, 이제 x만 남기면 이제 이거를 이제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제 마이너스 일이 남아서 이제 마이너스 일이 이제 답이 돼요.
네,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